와. 아쉬워라.
아, 좀 죽지.
죽었나요?
치킨! 우후! 11킬! 이야! 즐거운 배간판. Yo, baby! 아따, 오랜만에 치킨 먹었네. 즐거웠습니다. Nice. 야, 11kill, 1000딜. 와, 오늘 무슨 날인가? 자, 다시 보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자. 총 11kill. 자, 처음부터 여기서 조금 어이가 없었죠? 얘도 알았어. 알아서 이렇게 있었는데 갑자기 오더라고. 그리고 차에 치. <laughs> 얘는 느닷없이 나한테 잡혔고. 자, 이렇게 해서 1kill 파밍하고, 자, 두 번째. 아, 이때 좀 판단 착오를 좀 일으켰죠, 제가. 이 버기가 지나갈 줄 알았는데 여기서 세웠더라고. 진짜 생각도 못했어요.
와, 후라이팬이 막아줬구나. 대박. 이렇게 해서 2kill. 자, 그 다음에 3kill. 얘가 3kill. 이때 손이 꼬여가지고 그랬었는데, 밑에, 아, 이때 이렇게 뛰어왔었구나. 아, 여기 있었네. 나는 밑에 있는 줄 알았는데. 와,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야, 이때 많이 맞았는데. 그리고 와서 이때 체력 키우고 여기 위에서 한 놈. 그래서 쫓아갑니다. 이렇게 해서 또 한 킬. 그리고 그 다음에 얘가 아까 전에 걔죠? 아닌가? 잡은 녀석인가? 이때까지만 해도 살아있지 않았나? 그러니까 이때까지만 해도 살아있었던 것 같은데 얘가 죽었나? 얘가 잡은 건가? 아, 얘가 아니었구나. 얘가 살아있었는데 어디 갔나? 아, 이때 들어왔구나. 그렇구나. 아, 얘가 걔였구나. 아, 복수했네. 얘가 걔였네.
이렇게 하다가 올라와서 제가 잡았죠. 아, 걔가 걔였구만. 복수 완료. 자, 그 다음에 여기서 UAZ가 옵니다. 얘 가서 잡았죠. 아, 아니지, 아니다. 중간에 한 명 잡았죠. 쫓아갑니다. 쫓아가다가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아, 1평집에 있었구만. 자, 얘를 끝까지 쫓아갑니다. 얘를 잡으려고 했으니까. <laughs> 누워있는 애 보고 얘를 먼저 잡고, 와, 이때 너무 잘 보였네. 아, 아니구나. 아, 다행스럽게 돌이 살짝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안 보였네, 살짝. 이야, 진짜 다행이다. 이때 위에 싸웠고, 그래서 여기서 도망갈까? 말까? 하다가 에이, 그냥 붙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붙습니다. 자, 여기서 봅니다. 이제 올라옵니다. 이거 먼저 확인하고, 야, 시체 박스가 시야를 가려줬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야, 이 시체 박스. 와, 이 시체 박스 아니었으면 진짜 죽을 뻔했네. 자, 이때 여기서, 야, 이야, <laughs> 시체 박스. 이야, 아니었으면 죽었네 진짜. 와, 대박이다 진짜. 이야, 이렇게 살았습니다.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자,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이제 내려갑니다.
여기서 한번 보고 저 녀석을 잡으려고. 야, 이때 쐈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진짜. 얘네 둘 다 여기서 대치 중이었나? 아닌데, 얘 지금 하려고 했는데 타이밍 못 잡아서, 와, 연막 터뜨려서 다행이었고, 뒤에서 <laughs> 얘는 또 이게 뭐야? 유튜버이신가? 여튼 그렇게 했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 둘이서 이제 들어와야 됩니다. 야, 자, 저기서 상대방이 먼저 위치를 노출시켜주고, 이렇게 해서 역시 SMG. 그 다음에 마지막 보겠습니다. 마지막이 얘가 천천히 들어올 겁니다. 자기장 때문에. 전 계속 돌고 있습니다. 지형이 안 좋아서. 이때 받고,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마지막 1대1. 수류탄 3개였구나. 야, 위험할 뻔했네. 이렇게 해서 마지막. 야, <laughs> 진짜, 아, SMG 진짜 강합니다. 자, 마지막 장면만 보겠습니다. 이렇게 봐야 되나?
이야, 멋집니다 진짜. 이렇게 해서 치킨 아주 맛있게 얌얌 재밌었습니다.